자, 봅시다. 자, 오늘 백구십팔 페이지. 루이스 전자점식. 음, 뭐 단어에 다 뜻이 나와 있죠? 어떤 과학자? 응? 좀 대답 좀 해봐. 어떤 과학자, 루이스라는 과학자가 전자를 점으로 나타내자. 어. 이런 방식을 제안했는데 어, 그 방식이 괜찮은 것 같아서 현재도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전자를 점으로 나타냈는데 어떤 전자를 얘기하냐면은 원자가 전자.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이렇게 표현한 식. 여기 루이스 전자점식. 그럼 원자가 전자가 뭐지? 뭐야? 대답 안 하면 수업 안 해. 그럼 더 좋지. <laughs>
껍질에서 전자 제거.
그래. 원자핵이 있고 전자가 전자껍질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이, 팔, 팔 이렇게 들어가고 남는 전자 뭐 다 알고 있죠?
이, 팔, 팔,
그럼 뭐 대표적으로 책에 나온 예로 한번 볼까? 플루오린이 나왔네. 플루오린이 몇 번이니?
이, 저, 구 번.
구 번이죠. 구 번이면 전자가 이, 칠. 그리고 원자가 전자가 일곱 개네. 그리고 원자가 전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점으로 찍어서 나타내. 근데 보통 전자들은 이렇게 짝, 짝지어 다니거든, 쌍지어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군데 방향으로 두 개씩 넣으면, 옆교실은 지금. <laughs> 자, 두 개씩 넣으면은 여덟 개가 들어가지. 그래서 이렇게 네 군데 방향으로 전자를 점 찍어서 나타낸 게 루이스 전자점식. 그럼 하나 더 나왔으니까 알루미늄도 한번 볼까? 알루미늄 몇 번이니? 십삼 번. 그럼 원자과 전자 몇 개니?
세 개,
세 개죠? 이, 팔, 삼. 그지? 응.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 어? 선생님 요거 세 개를 여기 두 개를 넣고 하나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전자는 마이너스잖아. 그럼 전자끼리 어떻게 될까? 반발력이 있단 말이야. 반발력. 그래서 이렇게 혼자 있는 전자를 뭐라 그래? 홀전자라 그러죠. 혼자 있는 거. 홀전자가 가능하면 많게 이렇게 점을 찍어서 나타나요. 근데 선생님 아까 플루오린 점 찍는 거 봤어? 하나 찍고 하나 찍고 하나 찍고 하나 찍고 이렇게 먼저 찍었어. 그래서 가능하면 홀전자가 먼저 들어가게 점으로 찍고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없을 때는 이제 짝지어서 들어갈 수밖에 없지. 그치? 하나만 더 해볼까? 누구 해볼까? 황 해볼까? 황? 황이 몇 번? 십육 번. 그럼 원자과 전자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그럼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섯. 이렇게 점 찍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됐니? 그럼 네온은
없어요.
원자과 전자 없죠. 십 번이니까 이, 팔 들어가고 남는 원자과 전자가 없어요. 그러면 전자점식으로 점을 찍을 필요가 없어요. 어, 이렇게 나타내는 게 루이스 전자점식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요거는 한 가지 원자, 한 가지 원소에서 이렇게 점을 찍는 방식이고, 그럼 분자는 분자에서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한번 표현하자. 분자는 뭐니? 분자가 뭐예요? 네? 대답 안 해. 분자는 저번에 배웠듯이 비금속 원소하고 비금속 원소가 무슨 결합? 전자를 같이 쓰는 공유결합을 해서 만드는 입자죠. 이온결합하고 있는 이온결합 물질은 분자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 그랬어요. 걔는 개수를 셀 수가 없어서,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이 플로린이 둘이 결합을 했어요. 비금속, 비금속이니까 결합하면 공유결합하겠지? 그럼 플로린이 원자과 전자가 일곱 개야. 다섯, 여섯, 일곱 개. 그치? 그럼 얘가 안정해지려면 하나가 모자르죠? 어. 그럼 같은 플로린끼리 네, 자꾸 이렇게 그리자. 플로린끼리 나도 전자 하나 모자라, 나도 하나 모자라. 그러면서 어떻게? 전자를 요거 한 쌍을 같이 쓰죠. 그럼 지금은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뜨려 놨는데 요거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되죠. 얘 원자가 전자 일곱 개, 얘 어떻게 돼? 그냥 이렇게 그리자. 예. 일곱 개, 그치? 그래서 같이 쓰고 같이 쓰고 이렇게 표현해 준다는 거죠. 뭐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은 건 너무 쉽지. 그리고 밑에 물 나왔으니까 물 하나만 더 해볼까? 자, 물 분자가 있대요. 물이 에이치 투 오. 그럼 에이치 투 오에서 누가 중심 원자니?
오,
오, 산소. 개수가 적은 게 중심에 있겠죠? 그럼 산소 원자가 전자 팔 번이니까 여섯 개죠.
여섯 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면 되지, 그지? 됐나? 그럼 두 개 모자르네? 그럼 수소랑 결합할 때 수소가 일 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원자가 전자 몇 개? 한 개. 그지? 응. 또 여기 수소가 붙어서 첫 번째 껍질에 원자가 전자 한 개. 그래서 산소가 수소 거 같이 써서 여덟 개. 수소는 첫 번째 껍질에 같이 써서 두 개. 그래서 서로 서로 안정해지면서 공유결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전자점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요거는 다 배웠죠. 공유결합하는 전자쌍을 뭐라 그러지? 공유 전자쌍. 공유결합 안 하고 있는 전자쌍은 비공유 전자쌍.
비공개.
그럼 물은 공유 전자쌍이 몇 쌍? 몇 쌍? 한 쌍, 두 쌍. 비공유 전자쌍 몇 쌍?
조사.
한 쌍, 두 쌍. 다 전에 배웠던 뭐 쉬운 것들이고. 자, 그러면 오른쪽 백구십구 쪽을 가면은 루이스 구조라는 게 나와요. 루이스 구조. 루이스 구조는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냐면은 공유결합하고 있는 공유 전자쌍을 이렇게 선으로 표시해서 나타내줘요. 그 무슨 얘기냐면 뭐 단일 결합하는 거 여기 있으니까 플로린 한번 보자. 단일 결합. 아, 플루오린 했으니까 딴 걸로 할까? 책에 있는 플루오린이나 수소로 하자. 플루오린이나 수소. 수소가 첫 번째 껍질에 원자가 전자 하나, 플루오린이 원자가 전자 일곱 개. 그치? 그럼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쓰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니? 안 됐니? 됐어?
네.
그래서 어, 잠깐만. 네, 얘를 지우자. 그래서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쓰면은 우리가 배웠듯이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럼 루이스 구조로 그릴 때는 방금 얘기했듯이 공유전자쌍을 어떻게 선으로 표시해주는 식이야. 그 말 그대로 구조를 알아볼 수 있게. 그럼 여기 보면 여기 공유전자쌍이지. 맞니? 그러면 수소하고 플루오린이 한 쌍을 공유결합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쌍을 공유결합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선 하나로 이렇게 표시해줘요. 그럼 루이스 구조로 그리면 비공유전자쌍은 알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비공유전자쌍은 표시하지 않거든? 그래서 너네 문제 풀 때 이렇게 루이스 구조가 딱 나왔어. 그리고서 비공유 전자쌍을 구하래. 몇 쌍인지. 그럼 이거 다 그려봐야 돼요. 전자점식으로. 아니면 머릿속으로 생각해보든지. 그럼 플루오린이나 수소의 비공유 전자쌍 몇 쌍? 몇 쌍? 세 쌍이죠? 한 쌍, 두 쌍, 세 쌍. 그지? 음. 그럼 이중결합 한번 보자. 이중결합. 뭘로 할까? 책에 나온 걸로 할까요? 음, 누가 할까? 산소 분자 할까? 오투. 자, 산소가 원자과 전자 여섯 개 맞니? 음. 여섯 개, 두 개 모자랐네요. 그래서 어떻게? 이 두 쌍을 어떻게 같이 쓰는 거죠? 공유결합해서. 이렇게 나타내면 뭐예요?
루이스 전자점식. 음. 그러면 루이스 구조로 그리면 산소 원자가 여기에 공유결합하고 있는 공유전자쌍이죠. 두 쌍이니까 선 두 개로 이렇게 그려주죠. 그러면 삼중결합은 뭐 오늘은 꼭 어렵지 않지? 뭘로 할까? 예, 그래 질소로 하자. 간단한 거. 질소가 원자과 전자가 칠 번이니까 다섯 개네요. 다섯 개니까 어떻게 세 쌍을 공유결합해야 되는 거지? 네. 그럼 얘를 구조로 그리면 공유전자쌍이 한 쌍, 두 쌍, 세 쌍을 같이 쓰고 있네요. 그래서 선 몇 개를 그리면 돼? 공유전자쌍 세 쌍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죠. 사중결합부터는 있다 없다?
어,
음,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공유결합에는 단일, 이중, 삼중결합까지. 어떤 과학자는 사중결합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사중결합부터는 보통 없다라고 표현을 해줘요. 자, 그 밑에 보면 이제 이온의 루이스 전자점식이 있는데, 자, 이온은 어떻게 표시하는지 한번 보자. 이온. 자, 양이온부터 한번 볼게요. 양이온은 알다시피 전자를 얻은 거니 잃은 거니. 아, 좀 대답 좀 해. 진짜 몰라? 몰라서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응?
익은 거요.
오늘 다른 친구 가정행사가 있다 그래서 못 나왔는데 혼자 있으니까 대답 좀 해봐. 응? 전자를 잃은 게 양이온이죠? 그럼 양이온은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어떻게 표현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 간단하죠, 뭐. 자, 뭐 책의 대표적인 예로 나트륨이 나왔으니까 딴 걸로 해보자. 양이온 중에 양이온은 너네 보통 금속 원소가 양이온 된다 그랬어.
마음에 드는 원소 있니?
아니요, 없어요.
마그네슘으로 해보자. 그러면 마그네슘 몇 번?
십이 번.
십이 번. 음. 그러면 원자가 전자 몇 개?
두 개.
두 개죠. 한 개, 두 개. 그지? 음. 십이 번이니까 이, 팔, 이잖아요. 근데 얘가 이온이 되면 원자가 전자 두 개를 버리는 게 편해요? 여섯 개 받아서 여덟 개를 만드는 게 편해요?
두 개 버리는 거요.
어, 두 개를 버려요. 전자를 이렇게 마이너스로 쓰기도 하고요. 전자를 표시할 때 이렇게 이 마이너스 이렇게 쓰기도 해요. 전자가 영어로 뭔데? 일렉 이로 시작해. <laughs> 자, 보자. 그러니까 전자 두 개를 버리죠. 버리면 어떻게 돼? 양성자가 두 개 커지면서 이 플러스 양이온이 되는 거지. 맞니? 그러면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시한 게 전자점식이니까 원자가 전자 두 개를 버렸네. 그럼 점 찍을 게 있어 없어? 없지. 그냥 이렇게만 쓰면 돼. 이게 루이스 전자점식이야. 양이온은. 그럼 음이온은? 음이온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보자. 책에 염소가 나왔으니까 다른 걸로 해보자. 누가 할까? 마음에 드는 거.
없어요.
또 없다 그러겠지, 그치? 누가 할까? 산소 할까? 자, 산소가 원자가 전자? 응?
여섯.
여섯 개잖아, 그치? 여섯 개, 그치? 그럼 얘는 원자가 전자 여섯 개 버리는 거보다 전자 두 개를 어떻게?
이거요.
얻는 게 편하죠? 그럼 얻어버리면 전자가 몇 개가 되니? 여덟 개가 되죠? 그러면서 전자를 두 개 얻었으니까 몇 마이너스? 에? 몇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음이온이 되죠? 이렇게 써주면 돼. 그래서 원자과 전자를 다 찍고 그 다음에 아, 이온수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는데, 어? 선생님 그러면 얘 전자 얻으면 여덟 개가 꽉 차고 그럼 남는 원자과 전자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네? 음이온은 전자를 얻었다는 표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 산소 원자에서 전자를 두 개 얻어서 두 개 얻었다는 표시로 전자를 여덟 개를 다 찍어줘야 돼. 알겠지? 음. 이게 음이온의 어, 저기 전자점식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이온결합 물질의 전자점식이 나오네. 번호는 이온 결합 물질의 전자점식. 아까 전에 우리 공유결합할 때 공유결합 분자의 전자점식은 했었지? 그럼 이온결합하는 거. 뭐 대표적으로 염화나트륨 한번 해볼까? 자주 나오는 거.
엔에이씨엘
어, 나트륨이 이온되면은 몇 플러스?
일 플러스
어, 원자과 전자 하나니까 하나 버려서 일 플러스니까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하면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다가 염소가 십칠 번이니까 원자과 전자
하나 빠지면 일 마이너스.
어, 일곱 개, 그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얘가 안정하게 이온되려면 하나를 얻었죠. 하나를 얻어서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렇게 양이온하고 음이온이 이온결합했어요. 그럼 이온결합 물질은 어떻게 표시하면 될까?
그냥 하면 되잖아. 씨엘에다가 다 표시하고 씨엘에다가 다 표시하고
어? 씨엘에다가. 그러니까 얘가 양이온하고 누가 결합했어?
염소 음이온
음이온이 결합했지. 그럼 이렇게 쓰면 돼?
점 다 찍어야죠.
점 찍어야 되죠. 얘가 양이온 됐을 때는 원자과 전자를 잃었으니까 그릴 필요가 없고, 그지? 염화이온 전자를 하나 얻어서 어떻게 돼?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잘 봐. 이쪽에 있는 전자가 나트륨 건지 염소 건지가 좀 헷갈리잖아, 그치? 그래서 이온 결합했을 때는 이 전자가 요거 염화이온, 염소 거라는 표시로 대괄호로 이렇게 쳐주고 이렇게 음이온 이렇게 표시해줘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응. 그럼 하나만 더 해보자. 뭘 해볼까? 염화칼슘 한번 해볼까? 염화칼슘? 응. 그리고 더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책에 있는 것 같이 이렇게도 표시해요. 나트륨 얘가 어떻게 돼? 양이온이니까, 그치? 응. 원자과 전자는 지금 없지만 얘 양이온, 얘 음이온, 얘가 붙어있는 거다. 그래서 둘 다 대괄호를 쳐주기도 해요. 응? 그럼 더 확실하지, 그치? 그 염화칼슘, 칼슘 이온하고 칼슘 이온 원자과 전자 두 개인데 두 개를 버려서 이 플러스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염화이온 방금 전에 했듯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그냥 그릴게요, 전자. 결합하는데 얘가 이 플러스짜리고 얘가 일 마이너스짜리니까 한 개씩 결합하면 중성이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그래서 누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염화이온이 하나 더 있어야죠. 얘가 두 개 필요한 거지. 그치? 그럼 결합해서. 아, 진짜 지겨워가지고 저 진짜 그냥 어떻게 돼? 칼슘 이온이 한 놈이 있고요. 그리고 염화이온이
끝에 한 개씩.
에?
끝에 한 개씩 써졌잖아요.
음, 염화이온이 전자를 두 개 얻었어요. 얻었다는 표시로 이렇게 전자를 여덟 개를 다 그려주죠. 얘가 음이온, 그치? 근데 두 개 붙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에? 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은 딱딱 구별이 되죠. 대괄호로 다 하면, 그치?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의 루이스 전자점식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식은 이렇게 되지만 실제로는 이온결합 물질은 어떻다 그랬어? 양이온하고 음이온이 셀 수 없이 엄청 많이 붙어있는 거라고 그랬어. 음. 자, 요거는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고요. 넘어가 보시면 이백일 쪽에 어, 확인 문제가 나오네요. 어, 여섯 문제. 어, 쉽다. 먼저 한번 풀어보자. 풀고 다 맞추자.